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요. 네, 댓글이 달렸기 때문입니다. 네, 가자고고님께서 영상 잘 봤습니다. 평소에 간종인 종목이라 전에 있던 거랑 다 봤네요. 흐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네, 또 혹시 시간 나실 때 미투온 종목 분석 가능하신가요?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미투온 종목을 분석을 좀 해보려고 가지고 왔고요. 그 전에 일단은 미투온의 홈페이지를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미투온의 홈페이지고요. 뭔가 딱 봐도 귀엽죠? 뭔가 화려하죠? 네, 이게 약간 그 카지노 이런 쪽 회사더라고요. 포카, 카지노 약간 요런 쪽이어가지고, 예, 그런 회사 쪽으로 지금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웬 영어인가 막 이랬었는데 내려가보니까 한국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반가웠고요. 이게 홍콩 회사예요. 근데 홍콩 회사인데 딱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예, 딱 뻗어나가는 느낌이 아주 좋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이제 요 회사가 좀 특징이 있더라고요. 요새 왜 이렇게 또 이슈가 되나 봤더니만 요 회사가, 네, 카지노, 네, 이 회사가 미투온, 예, 브이알 게임 두 종 글로벌 출시를 했다고 기사가 이천십팔 년 이월 이일 날 떴습니다. 네, 이월 이일 날 떴고요. 보시면 여기 사람도 막 있잖아요. 근데 여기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요렇게 선택할 수 있는 란이 이렇게 있나 봐요. 그래서 이게 브이알, 예, 아우, 너무 신기하답니다. 근데 이걸 이천십팔 년에 생각했다고 하는 게 좀 신기해요. 그러니까 약간 시대를 앞서 나가시는 분이 미래를 좀 예측한 건가? 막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보시면, 네, 미투온의 가상현실 게임 두 종은 오큘러스 기어 브이알 스토어에 featured돼 출시됐다, 이렇게 기사가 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고요. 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있어요. 향후 업데이트를 통해 토너먼트 모드를 제공하여 브이알 마인드 스포츠 시장의 개척에 앞서겠다는 계획이다. 그러니까 큰 그림이 있으셨던 분이신 거죠. 네, big picture, big picture. 네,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고요. 이천십팔 년에 브이알 하셨다고? 네, 이 생각을 했는데, 어, 좀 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투온 회사를, 기업을 먼저 보시면, 어, 이 회사가 보시면 재무제표가 좋더라고요. 네, 재무제표가 좋아요. 보시면 매출액이 이천십칠 년부터 꾸준히, 네, 꾸준히 상승하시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영업이익도 꾸준히 상승합니다. 그리고 단기 순이익도 상승을 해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회사가 빨간불이 하나도 없고요. 네, 아주 재무가 튼튼한 회사고요. 보시면, 어, 퍼도 낮아요. 퍼가 미투온 보세요. 십구 점 오일 배예요. 다른 회사는 막 칠십이 배 난리 났죠. 네, 그리고 퍼가 낮아요. 그래서 삼 점 구밖에, 약 삼 점 영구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간 저평가된 주식이군. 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원래 배당 수익이 없는데 발표를 했어요. 이 회사가 삼월 십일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현금 배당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죠. 그래가지고 지금 한 주당 육십오 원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네, 공시를 했고요. 보시면, 어, 그 기한이 작년에, 작년 기준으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 주식을 들고 계신 분에 한해서 네, 육십오 원을 드리겠다고 합니다. 근데 언제 드리는지에 대한 건 아직 미정이에요. 예, 배당금 지급 예정 일자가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삼월 이십육일 날 이 주주총회 예정 일자를 해서 주주총회가 겨-, 주주총회에서 이제 회의를 하고 결정이 되면 이 날짜가 다시 공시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것처럼 지금 회사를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예, 브이알 시리즈 또 테마에 엮여 있다는 거 아실 수 있고요. 이 폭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보, 보실 수 있어요. 네, 모바일 게임즈, 게임, 가상현실 이렇게 네, 테마로 이렇게 속해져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네, 차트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차트 분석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해야 되는 건 추세선을 그어봅니다. 네, 추세선을 요래요래 그어봐요. 네, 추세선은 이렇게 상단, 네, 상단을 요렇게 많이 부딪히는 자리에 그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네, 아주 쉽죠. 그래서 이렇게 추세선을 일단 딱 그어 보시면 아, 얘는 하락 추세구나 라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최근에 어떻습니까? 제 밑바닥, 밑바닥서부터 요렇게 올라가시는 걸 그려보실 수 있죠. 그럼 얘는 어, 얘는 이 추세만 안 깨면 우상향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일단은 하락 추세를 멈췄다라는 게 여기서 지금 드러났고요. 그리고 요새 최근에 여기서 한번 가파르게 시세가 한번 나왔네요. 그쵸? 그러면 일단 요 앞에 있는 것들은 어, 하락 추세를 멈췄구나라는 걸 좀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지저항선이라는 걸 그어봐야 되는데 지지저항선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주가가 그 위에 있으면 아래 그 지지저항선이 지지가 될 거고요. 만약에 주가가 아래에 있는데 위에 어떠한 지지저항선을 그었을 때 그거는 저항선이 돼버리는 겁니다. 네, 그렇게 사용하기 때문에 일단 꼭 그어 봐야 되고요. 거기서는 살짝이라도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다라는 기대와 희망, 희망이 있기 때문에 보통 많이 긋고요. 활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한 번 또 체크하셔야 되는 게 여기 고점이랑 여기 고점이랑 거의 비슷해요. 높이가. 그죠? 그리고 또 여기 고점과 예, 여기 고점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네, 요런 식으로 요렇게 고점들이 조금 요렇게 요렇게 예, 위에 있잖아요. 요런 것들도 좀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줄여볼게요. 최근으로. 예. 그래서 보시면 일단 한번 저는 이게 좀 밥그릇으로 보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내리꽂고요. 횡보를 시킨 다음에 여기가 삼 번 자리, 사 번 자리가 이제 시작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솔직히 전 들었어요. 근데 이 주가가 음, 보시면 최근에, 그러니까 요때 올라갈 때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조금 터졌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을 한번 빡 터트리면서 꼬리를 확 달면서 한번 싹 위를 핥았어요. 요거를 보시면 요게 요 앞에 있는 매물을 한번 예, 터치했다. 예, 개미들에게 본절 좀 주는 봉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요 봉을 띄운 다음에 조금 주가를 빼면서 아래에서 약간 하단 박스를 만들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다시 거래량 살짝 터트리면서 그 위로 살짝 올라가는 봉을 또 세운 다음에 이렇게 두 개의 박스, 그러니까 하나로 거, 한번 힘세게 거침없이 예, 빡 뚫어 올린 다음에 요 라인에서 박스권 아래에서 하나, 네, 두 개로 나눠서요. 그러니까 그만큼 매물 소화할 게 많다는 얘기겠죠. 요거를 왜 크게 좀 더 보시면 여기 라인이 지금 이 들어온 여기 이 세력들한테는 여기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이 다 본인이 소화해야 되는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조금 진행을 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생각보다 매물량이 많아서 이렇게 나눠서 예, 매물을 소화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문득 들었어요. 네, 박스권을 아래 위로 긋는 걸 보고요. 그래서 조금 있는 힘이 조금 있는 세력이 들어왔겠구나. 예, 그리고 여기 있는 세력들은 나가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는데, 그거는 요게 예, 이 주가가 지금 여기 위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어쨌든 박스를, 작은 박스를 그었기 때문에. 근데 요 박스 라인이 보세요. 여기도 박스 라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 라인이잖아요. 요렇게 요 박스권 안에서 요렇게 밥그릇 라인으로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도 작은 밥그릇을 네, 하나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네, 그래서 아주 크게 생각하셨을 땐 요 전체가 그냥 다 박스 라인으로 매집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통매집이 인가? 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았잖아요. 이때 역사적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때 들어왔던 세력이 아예 그냥 나가지 않았을 수도 있겠구나. 여기서 차익 실현을 하고 어느 정도 물량을 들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솔직히 한편으로는 들고요. 왜냐면 이렇게 주가를 뺀 다음에 이렇게 올라갈 때 그렇게 생각보다 많은 거래량들을 터지지 않았거든요. 예, 보통은 새로 이렇게 딱 들어오면 거래량이 빵빵 터져야 돼요. 최근에 브이알로 같이 엮인 한빛소프트만 보셔도 여기 올라가시는 거 보이세요? 여기 매집할 때 거래량 터지고 올라갈 때 역사적 거래량이 이렇게 터진단 말이에요. 예, 그 전에는 좀 잠잠하다가 나름. 그렇죠? 여기가 역사적 거래량이잖아요. 근데 근데 지금 보시면 미투온은 조금 반대예요. 오히려 이때는 얘는 이 지금 이 한빛소프트는 차라리 요때는 그렇게 거래량이 없잖아요. 생각보다. 원래는 이때 터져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얘는 최근에 역사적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얘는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파워가 있구나. 왜냐면 이미 여기, 여기 앞에 있는 전고점을 지금 이제 뚫었거든요. 네. 근데 역사적인 거래량이 들어왔으니 여기 있는 매물들을 소화하고 잠깐 쉬었다가 또 그 다음 전고점 터치하러 가고 또 잠깐 쉬었다가 가고 약간 이런 패턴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차트 보면서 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미투온 같은 경우는 조금 반대예요. 얘 같은 경우는 초반에 아주 많이 터지고요. 그 다음부터 주가를 빼, 쭉 뺀 느낌이거든요. 예. 그리고 상장한 지 이제 한 사 년 차, 오 년 차가 되어가기 때문에 어, 지금처럼 이렇게 이슈를 받으면, 네. 이슈를 이제 브이알로 엮여서 테마주 엮기 시작하면 조금 더, 예, 힘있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작은 밥그릇 라인에서, 예, 요 정도 거래량이면 여기 전고점까지는 터치하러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 전고점까지는요. 한 구천이백 원 라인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될지는, 어, 그 쪽 여기를 올라가고 난 이후에 행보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를 올라가면서 이 여기 이 전고점을 뚫을 때 혹을 뚫거나 맞고 떨어지거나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때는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주가를. 그래서 만약에 행여, 어, 조금 장투로 생각하셔서 그, 길게 들고 가시는 분이라면, 예, 가자고고님께서 그러신 분이라면 그때 다시 저한테 오셔가지고 한번 문의를 주시면 그때 다시 한번 차트 분석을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일단 저는, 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회사 재무제표 너무 좋고요. 네, 재무제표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회사의 그 브이알, 브이알 관련돼서 테마주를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재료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아, 코로나 수혜주 때문에 확실히 게임주기 때문에 또 코로나 수혜를 받았다. 예, 라는 것도 하, 한 효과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차트 분석을 봤을 때 아주 크게 봤을 때 저는 통박스로 지금 약간 매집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한편으로는 들고요. 예. 그리고 여기 있는 세력들이 나가지 않았다면요. 그리고 작게 봤을 때는 네, 작은 밥그릇을 또 형성하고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전고점 두 라인을 이, 이 거래량으로 여기까지는 갈 수 있을지는 일단 한번 눈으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까지 간다고 하면 그때는 다시 분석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뚫을 때 거래량과 예, 이 지금 그 흐름들이 어떻게 갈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고요. 뚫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때 거래량이 터지는지 아니면 안 터지는지에 따라서 여기 있는 세력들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도 체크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행여 나중에 어, 장기로 들고 가시거나 하셨을 때, 네, 이 종목에 대한 것을 또 궁금해 하시면 저한테 다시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항상 꼭 손절가랑 익절가 정하시고 대응하시고요. 요 추세선 있잖아요. 지금 여기 제가 여기 그어놓은 이 추세선 다시 살짝 그어드릴게요. 복잡하니까. 그러니까 요 추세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우상향 추세거든요. 요 추세만 이탈하지 않으면요. 그래서 요 추세만 이탈하지 않으면 우상향 추세니까요. 예, 빠지면 이렇게 또 가서 여기 밑에까지 쌍바닥 찍을 오실 수도, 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솔직히 생각을 조금 해보시고요. 아니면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어요. 여기 지지 라인이 되니까요. 네, 그런 것들도 충분히 고려하셔가지고, 예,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내가 단기인지 중장기인지 스윙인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리고 나, 나의 그 그릇이 내가 여기서 뭐 삼십 퍼센트를 빠져도 내가 버틸 수 있을지, 어, 아니면 내가 익절을 얘가 삼십 퍼센트를 올라가도 내가 버틸 수 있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따라서 다 포지션이 각자 다 다르시거든요. 네, 그런 거에 따라서 잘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추세선, 손절가, 익절가 꼭 정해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네, 아무튼 열심히 해봤는데 꼭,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저는 또 펜트하우스를 보러 가려고요. <laughs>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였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